안녕하십니까. 2월 13일 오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과 조국당의 지방선거 이전 조기 합당이 물 건너가고 이제 선거 때까지 각자 도생의 길로 접어들었습니다. 이번 파동을 거치면서 김어준의 민주당 내 역할을 놓고 내부 갈등이 지금 최고조로 치닫고 있습니다. 김어준이 여권 전체를 조율하던 플레이어에서 정청래와 친문을 위한 플레이어로 자리매김해 나가면서 친명 쪽 매체들이 김어준을 치고 나와서 고소고발전이 벌어지는 등 개싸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먼저 열린공감TV에서 김어준과 유시민이 과거에 윤석열 대통령 부부를 만났다는 의혹 아닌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좌파 진영 내에서 독보적인 영향력을 지닌 김어준을 깎아내리기 위한 작업이 시작된 것입니다. 자기들이 한껏 키워놓은 김어준이라는 괴물을 물리쳐보겠다는 것인데 글쎄요, 그게 말처럼 그렇게 쉽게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쨌거나 그러자 김어준이 같은 진영 내 매체인 열린공감TV를 상대로 형사고소를 예고했습니다. 김어준은 지난 11일 김어준의 겸손은 힘들다 뉴스공장 방송을 통해 1998년 딴지일보를 시작한 이래 한 번도 누군가를 고소고발한 적이 없다며 이건 일부러 거짓말을 만들어냈다. 왜 누가 이렇게 했지? 수사를 통해서 밝혀내겠다. 수사 의뢰해서 누군지 찾아내면 공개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열린공감TV가 김어준과 유시민이 과거에 윤석열 대통령 부부를 만났다는 의혹을 제기했고, 이에 유시민은 윤석열 대통령 부부의 실물을 본 일이 한 번도 없다. 황당무계한 이야기를 맥락도 없이 사실처럼 내보낸 행위에 실망했다고 했고, 김어준도 이건 누군가가 거짓말을 생으로 만들어낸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열린공감TV는 김어준 씨는 오랜 기간 수많은 의혹과 음모적 문제 제기를 통해 영향력을 행사해온 인물이다. 그런 당사자가 동일한 형식의 의혹 제기에 대해서 곧바로 고소를 언급하는 모습은 이중잣대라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다며 해당 보도는 특정 행위나 불법성을 적시한 것이 아니라 만남이 있었는지 여부에 대한 의혹 제기에 그쳤다. 고소 발언은 법적 실익보다 위축 효과를 노린 압박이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코미디도 사실 이런 코미디가 없습니다. 세상에 김어준이 가짜뉴스로 다른 사람을 고소하겠다고 합니다. 김어준이 누굽니까? 비상계엄 직후 국회 방통위의 참고인으로 출석해서 태연하게 계엄군이 한동훈과 자기를 비롯한 몇 사람을 죽이고 북한의 소행으로 몰아갈 계획을 세웠다. 그래서 북한의 남침을 유도한다는 것이다. 뭐 이런 이상한 소설을 주장했던 사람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음모론이나 터무니없는 의혹 제기라면 김어준을 따라갈 사람이 있습니까? 내용도 한번 보십시오. 김어준과 유시민이 윤석열 대통령 부부와 밥을 먹었다는 루머일 뿐입니다. 이걸 들고 고소를 하겠다고 합니다. 지지자들 입장에서 본다면 그야말로 엄청난 배신 행위가 될 수 있는지도 모르겠지만 김어준이 다른 사람도 아닌 김어준이 이 정도로 고소를 한다면 지나가는 개도 웃지 않겠습니까?
김어준이 지금까지 펼쳐왔던 그 무수한 음모론들 한번 볼까요? 천안함 좌초설, 세월호 고의 침몰설, 18대 대선 개표 조작설 등 이런 굵직굵직한 음모론들을 눈도 깜빡하지 않고 뿌려댔던 사람이 김어준입니다. 이런 일들에 비교하면 윤 대통령 부부를 만났다는 것은 누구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는 그야말로 장난 수준의 의혹 제기일 뿐입니다. 그런데도 자기가 막상 도마에 올라가니까 악의적인 가짜뉴스다, 길길이 날뛰면서 고소하겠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내용이 문제가 아니라 열린공감TV가 김어준의 권위에 도전했고 김어준은 이를 용납하지 않겠다는 것이 이번 파문의 핵심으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김어준이 이 시점에 이렇게 길길이 날뛰는 것은 좌파 진영 내부의 움직임과 무관치 않을 것입니다. 김어준이 정청래와 손을 잡으면서 좌파 진영 내의 무당들도 확실하게 편이 갈라졌는데, 그런 상황에 대해 김어준이 나름대로 정리를 하고 넘어가겠다, 그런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미 김어준은 정청래와 손잡고 사실상 이재명을 뛰어넘고 있는데 이번 싸움은 어떻게 전개돼 나갈까요? 우선 친명계들이 자기 쪽 스피커들과 손잡고 김어준 죽이기를 시작했다고 하는데, 친명 쪽 스피커라고 해봐야 김어준에 비하면 거의 발톱의 때 정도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지금 좌파들은 김어준의 뉴스공장과 매불쇼, 그리고 최욱의 매불쇼, 그리고 이동형 TV 등 좌파 매체에서 구독자가 많은 대형 스피커들의 구독자 수와 평균 조회수, 그리고 충성도를 비교하면서 누구 스피커가 더 큰지 비교하는 등 난리도 아닙니다. 비교한 내용을 잠깐 소개해드리자면, 김어준의 뉴스공장이 구독자 수가 무려 229만 명인데 평균 조회수가 지난달 26일부터 지난 11일까지 평균 조회수가 176만 명이고 구독자 수 대비 77%라고 합니다. 좌파 진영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숫자입니다. 최욱의 매불쇼도 김어준 뉴스공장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굉장합니다. 구독자가 뉴스공장보다는 더 많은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무려 289만 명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평균 조회수는 139만 명으로 구독자 대비 48%입니다. 하지만 이 역시 결코 낮은 숫자가 아니죠. 그런데 김어준이나 최욱 모두 친명보다는 친문 쪽에 가깝다는 것이 친명 진영의 고민인 셈이죠. 구독자 수가 85만 명인 이동형 TV 정도가 친명으로 분류되는데 조회수가 평균 15만 명 정도밖에 되지 않으니까 김어준과 최욱과는 비교도 되지 못하는 수준입니다. 충성도 측면에서 김어준은 아예 다른 수준의 다른 세상에 있다고 좌파들 쪽에서도 그렇게 분류를 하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친명 진영에서는 이동형 TV 조회수를 거론하면서 뉴 이재명 지지자들이 있다고 해도 한 줌 정도가 아닐까 보여진다라고 한숨을 내쉬고 있습니다. 친명 쪽에서 지금까지는 김어준의 음모론 덕을 보고 공천받을 때는 쫓아가서 큰절도 하고 했는데, 이제 김어준이 정청래와 손잡고 자기들과는 확실하게 결별한 모양새가 되어가니까 뒤통수를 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재명 지지자들은 매불쇼 진행자 최욱에 대해서도 원색적인 비난을 퍼붓고 있습니다.
최욱이 지난 11일 생방송에서 정청래가 법률특보로 이화영이 불법 대북 송금 사건 사실을 자백할 때 변호인이었던 서민석 변호사를 앉혔는 데 대해서 최욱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서민석이 특보가 된다고 이재명이 죽기라도 하겠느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가 없다는 식으로 말했는데 이를 두고 친명진영에서 난리가 난리가 났습니다. 최욱은 그런다고 정청래가 이재명을 죽이려고 한다고까지 말하는 것은 너무 심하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말해서 말하자면 정청래를 커버치듯이 말했는데 이재명 지지자들은 이를 두고 또 맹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최욱은 민주당이 2차 종합특별검사로 쌍방울 변호인이었던 전준철 법무법인 광장 변호사를 추천한 데 대해서도 이재명을 죽이기 위해서 이런 사람을 추천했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라고 거들었습니다. 이 같은 발언에 민주당 이재명 지지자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현재 해당 라이브가 담긴 유튜브 영상에는 13,000개가 넘는 댓글이 달렸다고 합니다. 매불쇼 신뢰하던 채널인데 어제 방송 완전히 실망했다. 구독 취소한다. 매불쇼 작가가 매주 이준석, 한동훈, JMS 신도들을 차례로 부르면서 매불쇼가 성공하길 바란다라고 하면 최욱은 그대로 믿을 수 있나? 계엄을 했지만 아무도 안 죽었다는 논리랑 뭔가 다른가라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정청래가 이재명을 흔들고 나서니까 이재명 지지자들이 난리를 치면서 자기들 스피커를 찾고 있는데 김어준의 필적할 스피커를 찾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거기에다 최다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매불쇼 역시 친문 성향이 강하다 보니까 명딸들의 고심은 그만큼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박주현 칼럼니스트는 착각도 정도껏 해야 된다. 김어준을 대체하겠다고? 그게 마음대로 될 것 같나? 니들이 지금 김어준을 무슨 방송 진행자 A 정도로 생각하나 본데 번지수를 한참 잘못 짚었다. 김어준은 단순한 유튜버가 아니라 진보 진영의 대체 불가능한 종교 지도자다. 교주라 부르는 것이 그냥 쉰소리가 아니다라고 지적하고 나섰습니다. 그는 이어서 기계 부품 갈아 끼우듯이 스피커 교체하면 될 줄 아나 본데 그거 오산이다. 털보를 내치는 순간 200만 신도들이 감히 우리 총수님을 건드려라고 하면서 문자 폭탄을 던질 것이다. 꼬리가 몸통을 흔드는 것이 아니라 이미 꼬리가 뇌를 지배하고 있었던 것이다. 이제 와서 그걸 잘라내면 몸통이 마비될 텐데 니들이 자초한 일인데 누굴 탓해 라고 꼬집었습니다. 한편 조국혁신당도 같은 진영 내의 좌파 매체인 고발뉴스TV의 이상호 기자를 상대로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지난 9일 이상호 기자가 자신의 유튜브 방송에서 옛날에 무슨 포땡땡 테이프 팔던 친구가 조국 대표 옆에서 정치적으로 훈수질 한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다면서 해당 내용은 근거 없는 악의적 비방이자 명백한 허위사실에 해당한다라고 지적했습니다. 포땡땡 테이프 팔던 친구는 과거에 성인용품을 팔았던 것으로 알려진 김어준을 지칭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조국 혁신당은 정확히 누구를 지칭하고 있는지는 몰라도 해당 발언 자체가 허위사실이기 때문에 고소를 하겠다는 입장이라면서 향후 발생하는 모든 허위사실 유포 행위에 대해서도 끝까지 추적하여 엄중한 법적 책임을 물을 것을 분명히 밝힌다고 했습니다.
딴지일보 게시판에서도 이상호를 향해서 과거 빌빌거릴 때 김어준이 불러주고 챙겨주고 다 했는데 그럴 수 있느냐는 게시글들이 지금 폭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점차 전면적으로 지금 치달아가고 있는데 좌파들이 이상호의 말마따나 이상한 물건이나 팔던 김어준을 너무 키워버린 것입니다. 김어준이 쉽게 물러날 리도 없고 그럴수록 이재명과의 전쟁에 올인하게 될 것입니다. 누가 이기건 우리가 더 피 터지게 싸우라고 응원만 해주면 될 일인데 앞으로 전쟁은 더욱더 치열하게 벌어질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